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애국티비입니다. 자, 오늘 오전에 조국의 오촌조카인 조범동 씨가 인천공항에서 긴급 검찰에 체포가 돼가지고 압송을 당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그러면요, 실제 조국 펀드를 실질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인 것으로 지금 검찰에서도 주시를 하고 있는데요. 조국 사건이 터지자 이 사람은 동남아로 도망을 갔습니다. 도망을 갔다가 오늘 오전에 긴급 체포가 됐는데요. 이 사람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실질적으로 고위공직자는 어떻습니까? 이런 채권이나 주식이나 이런 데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돈과 권력을 합치면은 비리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공직자들은 자기들이 그 공직에 있는 동안은 주식이나 채권을 전부 다 뭡니까? 반납을 한다든지 백지신탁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조국 같은 경우에는 교모하게 사모펀드를 만들어 가지고 이 법의 허점을 노려 가지고 자기 오촌 조카를 내세워 가지고 자기의 권력과 자기의 돈을 합해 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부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것이 지금 검찰의 수사망에 올라와 있는 것입니다. 이 조범동이는 조국의 오촌 조카로 실질적인 조국의 이 펀드를 실질적으로 운영했는 사람으로 굉장히 의심을 받고, 그래서 외국으로 도망을 갔는데 검찰에서 긴급 체포를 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수사를 잘하면은 검찰에서도 조국의 어떤 펀드에 대한 실질적인 그런 것들 밝혀낼 수 있는 단서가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해서는 안 될 그런 짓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본인의 장관의 배우자가 기소가 되고 딸이 뭡니까? 논문에 엄청난 그런 제일 저자로 등록됨으로써 우리 젊은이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실제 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정말로 택도 아닌 게 이중적인 생활을 해가지고 남을 헐뜯고 이랬는 사람을, 그것도 다른 장관도 아니고 법무부 장관에 임명을 하면서 혐의가 확정이 안 된 상태에서는 무슨 갈래를 남기기가 그거 하니까 임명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임명을 했는데요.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하나의 핑계에 불과하고, 조국이가 문재인의 어떤 엄청난 약점을 쥐고 있지 않으면은 아무리 문재인이 제정신이 아니더라도 저런 짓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요, 조국이가 장시간 동안에 민정수석을 했는데 민정은 어떻습니까? 이 대통령 가족, 친인척 모든 것을 관리를 하고 그 집안에 숟가락이 몇 개까지 있는지도 다 파악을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약점을 문재인이가 잡히지 않았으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나? 역사적으로 장관 후보 부인이 기소가 되고 전 언론에서 뭡니까? 거기에 대해 갖고 공분을 하고 전 대학에서 촛불을 들고 난리가 났는 마당에 대한민국의 인물이 조국 하나밖에 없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 임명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그거는 그렇고 민주당이라는 이 당은 정말 역사와 소명의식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렇게 비리 혐의가 많고 이러면은 아무리 자기들이 집권당이라고 해도 비판할 것은 해야 되는데 청문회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부인이 기소가 되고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검찰을 향해 가지고 정치 검찰이다, 저 검찰을 향해서 촛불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검찰을 겁박하고 압박하는 정말 모렴치한 짓을 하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서도 금태섭이라는 이 사람도 민주당 의원인데 이 사람은 그나마 일말의 양심이 있었던지 이 사람은 소신 발언을 청문회에서 했습니다. 이 사람은 개인적으로는 조국 씨와 이 사람이 서울법대 박사학위 과정에서 조국 씨가 지도교수였는데 이 사람이 자기는 청문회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조국 가족이나 조국에 대해서는 하나도 파헤친 것이 없지만은 내가 이 말만은 해야 되겠다. 정말로 이 말을 안 하면은 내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청문회 과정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후보자에 따른 사실상 의전원 재수를 위해 적을 두고 있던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재학 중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당시 후보자는 서울대학교 교수였습니다. 또한 후보자의 딸은 동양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는 어머니 밑에서 연구보조원으로 등록을 하고 보수를 받았습니다. 지방대의 어려운 재정 형편 그리고 연구보조원이 되기 위한 지방 대학생들의 간절한 바람을 생각할 때 정말 저도 어쩔 수 없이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그리고 동양대학교 교수인 부모는 설사 딸이 원했어도 자기가 재직하는 학교에서 그렇게 못하게 했어야 합니다.
등록금 때문에 휴학해야 하고 학기 중에 알바를 뛰어야 하는 젊은이들이 이번 논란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후보자의 임명 문제가 그들에게 하나의 상징이자 시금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많은 수가 오늘 청문회도 지켜봤을 겁니다. 만약 후보자가 이대로 법무부 장관에 임명된다면 친구들이 어떤 상처를 입을지 우리 사회의 공정성에 대한 기대나 가치관에 얼마나 큰 혼란을 느낄지 저로서는 참으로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런 말을 금태섭 의원이 했습니다. 정말 더불어민주당의 수많은 의원들이 있지만은 실제 정치인이 바른 말을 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이 사람은 정말로 자기의 양심의 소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태섭 의원의 사주를 통하여 이 사람이 어떠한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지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금태섭 의원은 서울대학교 법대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법대를 졸업해서 현직 검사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법대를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었어도 검사 현직에 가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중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탈락을 하고 바로 변호사로 가는데 금태섭 씨 같은 경우에는 연수원에서도 굉장히 성적이 좋아서 검사 인, 검사의 인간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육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이렇게 프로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사주로 풀어내면은 정미년, 기유월, 병신일 이렇게 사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태어난 시를 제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삼 주만 가지고 이 사람의 에너지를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사주에서 일간이 병화일간입니다. 병화라는 것은 큰 태양과도 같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병화일간의 성향을 한번 보면은 굉장히 직선적이고 급하면서도 사리분별력이 정확하다, 그리고 솔직하다, 그리고 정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의 지금 현재 여섯 글자의 기운을 분석을 해보면은 양의 기운이 두 개고 음의 기운이 두 개고 중간적인 기운이 두 개입니다.
병과 정은 양의 기운이고 어떻습니까? 신과 유는 음의 기운이고 그 다음에 기와 미는 중간 기운이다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떤 기운의 비율이 굉장히 잘 맞다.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의 사주의 특징을 보면은 이 사람이 태어났는 월이 기유월에 태어났습니다. 이 기유월의 유는 이 사람이 병화일간이기 때문에 병화일간의 천을 기인이 유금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유금 같은 경우에는 육친으로 봐서는 부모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떻습니까? 부모의 어떤 좋은 가르침을 받았다. 부모의 어떤 덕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서 가장 기운이 강한 자리가 월지인데 그것을 우리가 부모 자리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분의 부친도 판사 출신으로서 굉장히 뭡니까? 좋은 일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의 어떤 어떤 사주의 격을 봤을 경우에는 그 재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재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떤 재물적으로도 복을 타고났다고 볼 수가 있는 경우인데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재격이지만은 어떻습니까? 상관의 기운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한테의 상관은 토기운이 이 사람한테 상관기운인데 이 토기운은 재격인 금기운을 토생금으로 해가지고 금기운을 재격을 더 활성화시켜 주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이 오행의 순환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관격이라는 것은 굉장히 언변이 좋고 자기 표현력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검사를 퇴임하고 나서 변호사로 해가지고 활동을 굉장히 잘 했는데요. 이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떻습니까? 법정에서 이게 자기의 의뢰인을 대신 표현해가지고 좋은 성과를 내야만이 변호사로서 인정을 받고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게 재격이지만은 어떤 상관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변호사로서도 활동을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정치인들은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년이면은 어떻습니까? 총선이 있습니다. 내년에 이제 총선에서는 새롭게 이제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있는데요. 당연히 이 사람도 총선에 나가겠지만은 그러면 과연 이 사람이 내년에 총선에 당선될 수 있을런지 없을런지 제가 그 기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 되면은 이제 경자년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한테 경자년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 자수는 자기한테 간의 역할을 합니다. 간이라는 것은 뭡니까? 사람의 어떤 그러한 큰 조직, 어떤 국회의 조직도 큰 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내년에 자수가 자기의 일주에 깔고 있는 신금과 합을 해가지고 신자합이 되면은 굉장히 강한 물기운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한테 물기운은 간운을 뜻하기 때문에 내년에 굉장히 간운이 좋다. 이분 같은 경우에 올해 청문회에서도 정말로 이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골수 세력들한테는 자기가 욕을 먹었지만은 전체 국민이라든지 나라 발전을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이 바른 말을 했기 때문에 나라 발전에는 큰 도움이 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역할을 했는 것도 제가 보기에는 올해 같은 뭡니까? 해가 기해년이지 않습니까? 이 해수가 또한 자기한테는 병화의 천을 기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의 어떤 이런 좋은 에너지를 상강기지를 발휘를 해가지고 시원하게 국민들한테 그나마 그래도 여당에서 바른 말하는 이런 젊은 국회의원이 하나 있다는 인상을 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한테도 많은 도움을 줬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이 당리 당락을 떠나가지고 국민과 어떻습니까? 백성을 바라보는 그러한 올바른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